아, 예, 감사합니다. 네. 추님이 챙겨 주신 <laughs> 사과 주. 뭐 나갔는데뭐 이렇게 까먹었다. 그럼 그럼 여기다 네. 한 번에 다안나가고 저별로 어. 나갈 거예요. 아유. 어. 보석이랑 고리만 가면 되나? 아니요. 코코세리 완드까지. 어. 다많 오세요. 음. 네. 저기 어린 것도 있는데. 예, 예. <laughs> 자. 아이고. 또 시작이다 이거. 또 한참 걸리겠는데? 그래. 안 그러다가 또왜 그래? 자. 또 그러게 생겼네. 한동안 더 적응하게 생겼어. 너. 없잖아. 아 이거 진짜 안 해. 자. 간다라 감동이 감동이 어시이 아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진드기 붙었 진드기 붙었을까봐 미치오요